반가움도 잠시 파니는 아파서 머리를 잡고 대굴대굴 굴렀다. 으아, 아이고 머리야. 훌찌럭 훌찌럭. 어떻게 된 거야, 파니? 꺄! 허, 여기는 어디지? 두리번 두리번. 나는 황금의 씨를 찾아 차원 여행을 했어. 수도 없이 많은 차원을 건너던 중에 하늘의 차원문이 열리는 바람에 뚝 떨어지고 말았지. 어질어질한 정신줄을 간신히 잡고 주위를 둘러보니 연못에 달걀이 둥둥 떠다니고 있는 거야. 헛! 그때 달걀 위에 살포시 얹힌 시간동전을 발견했어. 난 단숨에 뛰쳐나가 날렵하게 날아올랐지. 화려한 공중제비 삼 단 돌기를 휘몰아쳐 잽싸게 달걀 위에 안착 한 후에 시간동전을 얻었지. 그때 어디선가 닭 울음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? 고개를 돌려보니 커다란 닭이 노려보고 있는 거야. 푸드득 날아오는 거대 닭을 피해 도망가려고 했는데 거대 닭은 정수리를 콕 낚아채더니 나를 날려버렸어. 순식간에 꿀꺽 삼켜져 거대 닭의 뱃속으로 직행했지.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돌아다니던 거대 닭, 흑흑. 갑자기 뱃속이 찌릿하면서 소식이 왔고 거대 닭은 괴로움에 소리를 질렀지. 흡! 하고 힘주는 순간 거대 닭은 거대 달걀을 낳았어. 연못에 알을 퐁 떨어뜨리고는 인사만 남기고 사라졌지. 얼마 안가 달걀은 부화했고 바로 이 녀석이 태어난 거야. 집, 면. 별이는 재빠르게 핸드폰으로 글자를 잡았다. 덕분에 내가 저 녀석 뱃속에서 나올 수 있었지. 하하. 드디어 우리 모두 모였어. 얘들아, 감동. 흐뭇하게 바라보던 화가는 빠르게 붓을 들었다. 이것이 바로 우주햄즈 완전체. 따란. 그 모습을 바라보던 병아리가 있었으니.